드디어 오늘 기다리고 고대하던 발라드, 재즈, 테크노 이 세 면이 이 오픈을 했어. 그 재즈는 좀 약간 그 얼음 감자들이 좀 있었지만 뭐 첫날, 첫날 치고는 뭐 양호했던 것 같아. 그리고 테크노, 테크노 슬로프는 아 진짜 훌륭하더라고. 정설이 아 이거 이 정설하는 기술이 진짜 남다른 것 같아. 아, 이 테크노 슬로프는 진짜 훌륭했어, 훌륭했어. 나는 이게 정설이 이렇게 잘 되어 있는 약간 좀 강설 그런 슬로프를 내가 좋아하거든. 그러니까 오늘처럼 한 영하, 영하 육 도, 영하 오 도 이쪽 저쪽인 그 날씨. 그래서 내가 제일 좋아하는 시간대가 이렇게 개장을 하는 여덟 시 반부터 열한 시 반까지 이 세 시간. 나는 이 세 시간을 가장 사랑해. 왜냐면 그때가 딱 내가 원하는 영하 한 오 도, 육 도 뭐 이 정도를 유지하는 그런 시간대거든. 그리고 정설이 막 정설이 끝내 있는 아주 곱게 비질이 잘 되어 있는 그 슬로프 상태이거든. 열한 시 반이 지나고 나면 그 곱던 슬로프들이 다 뭉개져서 이렇게 막 모글이 만들어지고 또 위에 덮여있던 눈들이 벗겨져서 바닥에 막 얼음층이 드러나고 하는 그런 슬로프를 보면 안타깝고 아 되게 아쉬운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 스키라는 것은 이게 미끄러지는 운동이거든. 미끄러지는 운동이야. 이게 너무나 당연한 말처럼 들리지만 이 당연한 말이 당연하지가 않아. 미끄러진다는 건 매우 독창적이고 그리고 다른 활동들에서는 볼 수 없는 매우 유니크한 운동이야. 내 두 발로 눈과 얼음 위를 미끄러지는 경험. 이건 평상시에는 경험할 수가 없거든. 아주 생경한 일이야.
우리는 주로 걷거나 또는 바퀴, 바퀴를 통해서 굴러다니지 미끄러지진 않거든, 평상시에. 미끄러진다는 건 정말 생경한 일이야, 생경한 일. 그것도 경사가 지어 있는 매우 경사가 급한 산을 미끄러져 내려온다는 건 스키나 보드, 스노우보드 외에는 절대 경험해 볼 수가 없는 아주 독창적인 운동이야, 이게. 예를 들면 미끄러지는 상태일 때는 이게 평상시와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거든. 그러니까 내가 오른쪽으로 가고 싶다. 그러면 우리는 오른발에다가 체중을 싣고 오른쪽으로 몸을 기울이지. 걸을 때는. 그리고 자동차를 운전할 때는 오른쪽으로 가고 싶으면 핸들을 오른쪽으로 돌려. 뭐 자전거도 마찬가지고. 근데 미끄러지는 운동에서는 반대로 해야 돼. 즉 오른쪽으로 가고 싶으면 왼발에다가 체중을 실어야 돼. 왼쪽으로 기울여야 돼. 그러니까 우리가 평상시에 걷거나 또는 바퀴가 달린 자동차나 자전거를 탈 때하고는 이게 반대 방향으로 <clears throat> 이게 움직이는 거라 스키를 처음 배우는 초심자들이 이 당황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거든. 평상시처럼 오른쪽으로 턴을 하고 싶다. 그러면 평상시와 마찬가지로 초심자들은 몸을 오른쪽으로 기울이거든. 그러면 이 스키의 안쪽 발에 무게가 실리면서 엉망진창이 돼버려. 오른쪽으로 기울인다 그래서 오른쪽으로 방향이 틀어지질 않거든, 스키는. 그렇게 안쪽 발에다가 무게를 실으면 이 엣지가 반대로 역엣지가 걸리면서 이게 넘어지기 딱 좋은 <laughs> 그런 상황이거든. 이렇게 미끄러진다는 건 굉장히 신기한 일이야. 굉장히 신기해. 근데 스키는 미끄러지기만 하는 게 아니고 미끄러지면서 회전을 하거든. 스키는 회전을 하는 운동이야. 만약에 스키를 타는 중간중간, 회전하는 중간중간에 직선 운동이 그 회전 운동 사이에 끼어 있다. 그러면 그 직선 운동은 제거를 해야 될 구간이야. 뭔가 잘못된 거야. 스키는 백 퍼센트, 거의 백 퍼센트 그 뉴트럴 구간이라고 해서 아주 짧은 구간을 제외하고는 거의 구십오 퍼센트가 회전으로만 이루어진 운동이야.
직선 운동을 한다는 건 두 발로 서 있다는 거거든. 즉 양발로 서, 있, 서 있기 때문에 직선 운동을 하는 거야. 이게 번갈아 가면서 한 발로 서서 무게중심을 계속해서 좌우로 이동을 시키면 절대 직선 운동이 나올 수가 없거든. 직선 운동은 나올 수가 없어. 직선 운동을 한다는 것은 두 발로 서 있다는 거야. 이게 스키를 처음 타는 초심자들이 보면 직선 운동을 막 해. 내가 리프트를 타고 가면서 보면 초심자들은 막 직선 운동을 해. 직선 운동을. 그리고 그 직선 운동을 하고 있는 그 양발을 보면 체중이 양발에 다 실려 있어. 그러니까 직선 운동을 하는 거거든. 한 발로 서는 게 겁나지. 경사가 져 있고 미끄러운 눈 위에서 한 발로 선다는 건 굉장한 용기가 필요하거든. 자기를 허공에다 내던지는 그런 용기가 필요해. 근데 초심자들은 그런 용기가 없지. 그러니까 두 발로 서. 두 발로 서 있는 거야. 평상시처럼. 그러니까 스키가 직선 운동을 막 해. <laughs> 그러는 거야, 이게. 이게 회전하기 위해서 내가 내 발에 가하는 힘은 딱 두 가지야. 이게 체중을 실으는 누르는 힘, 그리고 버티는 힘. 딱 이 두 가지뿐이야. 누르는 힘과 버티는 힘. 이 두 가지밖에 내가 안 해. 그러니까 스키는 회전하는 운동이라고 했지만 내가 내 하체, 내 발에다가 회전을 하는 그런 액션은 절대 취하지 않아. 그러니까 이 스키라는 게 굉장히 신기한 운동이라는 거야. 이 초심자들은 회전을 하라 그러면 이 무릎 또는 이 발, 발을 이렇게 막 틀려고 해. 회전을 해야 되니까. 이 스키를, 스키를 돌려야, 돌려야 된다는 생각, 생각을 갖고 이 무릎이나 이 발목을 튼다고. 그게 자연스럽다고 생각을 해. 근데 스키는 그런 운동이 아니거든. 그러니까 내가 스키에 가하는 힘은 내 발, 내 발로 스키에 가하는 힘은 누르는 힘과 버티는 힘뿐인데, 그러, 그렇게 되면 내 발 밑에 있는 스키가 저절로 회전을 해.
그러니까 내가 무릎하고 발목을 통해서 직접 그 회전을 하는 힘을 주면, 즉 비틀면, 이게 그 발라드라, 발라드처럼 경사도가 그렇게 세지 않는 슬로프에서는 문제가 안 생기는데, 이 테크노처럼 경사도가 센 슬로프에서 내가 회전하는 힘을 직접 가하잖아? 그러면 이 무릎에 엄청난 통증이 발생시켜. 이게 무릎에 통증만, 무릎에 통증만 유발시키는 머저리 같은 짓이야. 이게 스키를 타고 한 서너 시간 타고 나, 타고 나면 나는 이상하게 무릎이 아프다. 왜 이렇게 무릎이 아프지? 하는 사람, 사람은 백 퍼센트 이 내 하체, 내 하체를 통해서 스키를 직접 돌리려고 시도를 한 사람인 게 분명해. 그것도 테크노처럼 경사가 센 슬로프에서. 이게 발라드처럼 경사도가 약한 슬로프에서는 뭐 하체를 통해서 스키를 직접 돌리는 뭐 돌리든 뭐 하든 그 무릎에 그렇게 큰 데미지를 안 주는데, 이렇게 테크노처럼 경사도가 센 슬로프에서 그런 짓거리를 한다고. 초심자들이, 초심자들은 그 테크노로 가지 말아야 돼. 근데 아, 저기 한번 나도 한번 타보고 싶어 해가지고 테크노로 가면 그런 짓을 해. 자기 하체를 통해서, 즉 무릎하고 발목으로 스키를 막 돌리려고 해. 그러니까 한 세네 시간 그렇게 스키를 타고 나면 무릎이 뒤지게 아픈 거지. 이게 완전히 멍청이지, 멍청이. 머저리 같은 짓이야, 머저리 같은 짓. 이 회전은 스키가 할 일이지 내 하체가 할 일이 아니거든. 내 하체는 누르고 그리고 버티기. 누르는 힘과 버티는 힘. 이것만 하는 거야. 그리고 그 다음은 스키가 알아서 할 일이라고. 초심자들은 이런, 이런, 이런 말, 이런 말을 듣는다 하더라도 이 말이 뭔지를 모를 거야. 뭔지를 모를 거야, 아마. 그러니까 그냥 발라드에서 놀아, 발라드에서. 뭐 어설프게 막 중상급자, 상급자 슬로프 가가지고 그 멍청한 짓 하지 말고.
이 미끄러지면서 이 원운동을 하는 이 스키는 진짜 아무리 생각해봐도 참 유니크하고 되게 아름다운, 그 아름다운 레포츠야, 이게. 아름다운 운동이고. 나도 여러, 여러 그 취미 활동을 하지만 하, 이 스키만큼 내 마음을 사로잡는 운동은 없는 것 같아. 특히 아, 이게 스키를 탈 수 있는 시간이 일 년에 삼 개월, 삼 개월도 채 안 되거든. 그러니까 참 이게 막 감질맛이 나, 감질맛. 자전거나 자전거처럼 일 년 내내 탈 수 있는 운동이라면 이런 그런 막 감질맛이 없을 거, 없을 건데, 스키는 이게 참 그, 딱 그, 그 기간 밖에는 못 하거든. 그리고 스키장에 가야 탈 수 있어. 자전거는 아무 데서나 탈 수 있는데 스키는 스키장 그 슬로프에 가서만 탈 수 있는 거라, 아, 이게 참 이게 감질맛 나고 참 마음을 설레게 하는 그런 운동이거든, 이게. 자, 이제 시즌도 시작됐고, 이제 올 시즌에도 부상 없이 재미있고 신나게 한번 놀아보자고. 특히 무릎, 이 무릎 부상 정말 조심하고 조심하고 또 조심해야 돼. 이 스키라는 운동에서 진짜 취약한 곳이 무릎이거든. 발목이는, 발목은 그 단단한 하드 부츠가 잡고 있어서 발목을 다치는 일은 거의 없어. 그리고 고관절, 고관절이라는 관절은 하도 크고 튼튼한, 튼튼하고 또 주변에 허벅지나 엉덩이 근육들이 꽉 잡고 있어서 고관절을 다치는 일은 거의 없거든. 근데 무릎은 정말 취약해. 진짜 무릎을 조심해야 돼. 그러니까 내가 그 방금 전에 마, 말할 때 내 하체로 이렇게 비틀지 말라는 이유가 그거거든. 이 무릎 때문에 그래. 무릎 때문에. 이 발목이나 무릎으로 강제로 이렇게 비틀면은, 비틀거나 눕히면 이 무슨 일이 생기냐면, 이 스키 타는 사람들이 나타나는 고질적인 자세가 이 삼각다리라는 게 있거든. 삼각다리. 그러니까 스키는 이게 바깥다, 바깥다리 한 다리로 타는 운동이거든. 이게 안쪽 다리는 이렇게 일자로 서 있는데 이 바깥다리를 가지고 강제로 이게 눕히면 이 삼각형 모양이 나오거든. 삼각형 모양이. 그러니까 그 회전을 직접 하려고 하니까 그래. 직접 하려고. 내가 회전을 하고 싶어. 그런 마음이 앞서가지고 내 무릎과 발목으로 이렇게 비틀려고 하거든. 비틀거나 눕히려고 해. 그러면서 삼각다리가 만들어지는 거야. 이 바깥다리를 비틀거나 눕, 눕히려고 하니까.
또 그렇게 하면 내가 잘 타는 것처럼 이게 착각이 들거든. 착각이 들어. 특히 그 short turn처럼 안 되던 급사면에서 강제로 이렇게 눕히거나 비틀면 short turn이 되는 것처럼 이게 착각이 들거든. 착각이 들어. 근데 그런 식으로 착각을 하고 신나게 한두 시간 타고 집에 가려고 하잖아? 그럼 무릎이 욱신욱신거려. 뭔가 잘못된 거야, 이게. 하지 말아야 할 짓을 한 거지, 이게. 그러다가 무릎 뭐 십자인대라든지 이 무릎, 무릎 통증 때문에 그 얼마 되지도 않은 겨울 시즌을 먼저 마감하는 그런 비참한 일이 생기거든. 무릎은 절대 다치면 안 돼. 무릎에 절대 데미지를 주면 안 돼. 이게 고관절, 무릎, 발목은 항상 세트로 움직여야 돼. 세트로. 만약에 눕히고 싶으면 고관절, 무릎, 발목이 세트로 눕혀야지 발목이나 무릎만 이렇게 비틀거나 눕히려고 하다가 그 삼각다리가 만들어지고 그러면서 이 무릎에 데미지를 막 계속 주거든. 그러다가 견디다 견디다 무릎이 아작이 나는 거지. 그러니까 스키는 어차피 이 하체 운동이거든. 상체는 아무것도 안 해. 뭐 이게 이 소, 손목으로 이 폴대나 이게 찍지 상체는 거의 뭐 딱 고정돼 있는 거거든. 스키는 이 하체 운동이야, 하체 운동. 근데 이 하체를 통해서 내가 취해야 할 힘은 누르는 힘과 버티는 힘, 이 딱 두 가지만 써야 돼. 절대 뒤틀, 이렇게 뒤틀면 안 돼. 뒤틀면. 이렇게 회전을 시키겠다고 절대 뒤틀면 안 돼. 이게, 이게 진짜 내 경험에서 나온 말이거든. 경험에서 나온 말. 이 무릎 통증, 이 무릎이 이게 아프고 통증이 있으면 장난 아니거든, 이게. 이 추운 데서 하는 운동이라. 아, 그래서 내가 참 경험으로, 아, 절대 이게, 절대 뒤틀면 안 되는구나. 그러니까 그 동영상 중에 그 뭐 pivoting 어쩌고 하면서 무릎하고 발목을 이렇게 트는 동영상들이 있거든. 절대 그거 따라하면 안 돼. 그거 따라하면 이 short turn 같이 이런 운동에서 좀 잘 되는 것처럼 착각은 하게 되는데 결국 그날 저녁에 집에 가면 무릎이 욱신욱신 할 거야. 그 pivoting이라는 동작은 정말 따라하면 안 되는 잘못된 동작이야. 잘못된 동작. 그냥 누르고 버티는 힘, 이 두 가지만 써. 회전하는 건 스키한테 맡기고. 이게 아, 이게 내가 진짜 경험으로 절절히 느끼는 건데, 이 초심자들은 이 말을 들어도 이 말이 뭔지를 모를 거야. 나도 그랬으니까. 나도 초심자 때 좀 잘 타는 사람들이 이 똑같은 말을 나한테 했거든. 이 비틀지 말라고. 근데 그때는 내가 그 말이 뭔 말인지 몰랐었어. 근데 시간이 이렇게 지나면서 경력이 쌓이면서, 아, 이렇게 비트니까 무릎이 아프는구나. 그러면서 무릎이 다치는구나 하는 걸 경험을 한번 해봐야 돼. 그래야 보니까 사람은 이 들어서 아, 아는 것과 이 실감하는 것, 경험을 해가지고 실감하는 건 이게 차원이 다른 것 같아. 누르고 버티는 힘만 쓰자. 그래야 무릎이 온전하게 시즌 끝날 때까지 보존할 수 있다. 자, 이상.